안녕하세요. 이제 영어로 수다 떨어보자 본본 채널의 본본입니다. 자, 오늘은요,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집안일에 대한 표현을 좀 배우려고 하는데요. 자, 집안일 너무 힘드시죠? 정말 안 하면 티나고 하면 티나지 않는, 정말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집안일들. 그래도 여러분 가족들, 식구들은요, 여러분들한테 다 고맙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 가지시고, 예, 오늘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집안일이라는 용어 먼저 배워보고 넘어가야 되겠죠? 집안일은 영어로 집, house고요. 그 잡다한 일을 chore라고 해요. 그래서 집안일하면 house chore라고 하거든요. 근데 집안일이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 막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막 여러 개죠. 그래서 chore에 뒤에 s를 붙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영어에서는 하나 또 두 개 이상인 걸 굉장히 엄격하게 구분을 해요. 그래서 책 하나는 a book, 책 두 개 이상일 때는 books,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우리는 막 이렇게 지금 처음 공부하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실수, 아, S 빼먹었다, 너무 좌절하지 마세요. 그럴 수도 있어요. 저도 맨날 그러니까요. 그래서 해도 해도 끝이 없는 집안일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영어로 표현 한번 배워볼게요. House chores never end. 자, house chores, 집안일들은요, end는 끝나다예요. 어떤 일을 마무리 짓는 행위를 끝내다 라는 동사고요. 주어 동사 늘 같이 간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사이에 never라는 말이 있어요. never는 절대 뭐뭐 하지 않는 이라는 부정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동사 앞에 붙이면 절대 뭐뭐 하지 않는다, 뭔가 어떤 행동을 하지 않는다 라는 말이 돼요. 그래서 house chores never end 하면 집안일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라는 표현이 되거든요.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카테고리를 세 가지 이렇게 나눠서 한번 공부를 해볼게요. 첫 번째, 밥하기에 대한 표현들입니다. 자, 밥 세 끼 하시는 거 너무 힘드시죠? 밥하다 라는 표현, 그냥 만들다, make라는 동사 쓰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도 주어는 나는, I로 쓸 거거든요. I는 주어로만 간다. 그래서 나는 만든다, I make. 그리고 만드는 대상들, 식사, 끼니, meal이라고요. meal. 근데 세 번 만들잖아요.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three meals. 나는 밥을 세 번 해요. I make three meals 매일. Every day 하시면 되고요. Every day 이렇게 시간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말은 늘 뒤로, 맨 뒤로 빼주시면 돼요. 그래서 늘 주어 동사 쓰신 다음에 그 대상, 목적어 쓰시고요. 나머지 말들은 맨 뒤로 빼주시면 된다. 이렇게 문장 만들 때 그거 기억하시면 조금 수월하겠죠? 그래서 I make three meals every day 또는요, 아니요, 매일매일에 우리가 뭐 조금 그 불평식으로 얘기할 때 every single day 이렇게 하셔도 돼요. Every single day. 아주 매일매일 이렇게요. 우리 또 아침, 점심, 저녁 영어로 따로 있잖아요. 아침밥 breakfast, 점심밥 lunch, 저녁밥 dinner 이렇게 해서요. I make breakfast, I make lunch, I make dinner 또는 우리 사이사이에 먹는 간식 snack I make snack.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스낵은 꼭 과자가 아니라 그 밥 사이에 그냥 조금 끼니 때울 수 있는 정도 그런 것들을 다 스낵이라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밥을 했어요. 밥을 하면 또 우리 상도 차려야 되잖아요. 차리다 할 때 set이라는 동사를 써요. 그래서 set 뭐 차리다. 그래서 I set the table 하면은 상이죠. The table이 상. 그래서 I set the table 상 차리다. 그러니까 밥하면 또 상 차려야 되고요. I set the table. 그 다음에 다 먹었으면 이제 상 치워야 되죠. 치우다 할 때 clear, clear라는 동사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I clear the table 하시면 돼요. 치우는 대상 테이블이잖아요. 근데 clean과 clear를 잠깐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clear는 있는 그릇을 이제 갖다 놓는 거예요. 개수대에 이렇게. 근데 clean은 뭔가 이렇게 깨끗하게 닦는 듯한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구분하시면 돼요. 만약에 내가 탁자를 닦다 할 때는 I clean the table 하시고요. 있는 그릇 깨끗이 치우면 I clear the table 하시면 됩니다. 이제 테이블 갖다 놨으면 이제 설거지 하셔야 되겠죠? 제가 손으로 씻는 이런 것들 다 wash라고 했어요. 손으로 씻는 행위들은 다 wash. 그러면 wash. 다음에 이제 그릇들 하시면 돼요. 우리가 그릇 하나만 씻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dish는요, s 붙이는 게 아니라 요거는 es를 붙여서 단어가 끝에 말이 s나 뭐 sh 이렇게 끝나는 말은요, s가 아니라 es 붙여주신다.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말할 때는 또 상관없어요. A dish, dishes. S 발음만 나면 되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래서 I wash the dishes. the는요, 우리 집에 있는 우리 집 그릇들이니까요. The dishes 해주면 되시고요. Wash 대신에 그냥 do 하셔도 돼요. 원래 do는요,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I do the dishes 하셔도 됩니다. 상관없어요. I wash the dishes, I do the dishes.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이제 밥하고 상 차리고 또 상 치우고 설거지까지 했어요. 근데 그러면 뭐예요? 청소 한번 해봐야 되겠죠? <laughs> 청소하다 할 때 clean이라는 동사를 써요. 이때 이제 clean. I, 나는 clean, 청소합니다. 집을요, the house. 또는 I clean, 나의 집이니까요. My house 하셔도 되겠죠? I clean, 청소하는 대상 my house. 자, 그러면 청소할 때 가장 먼저 뭐 하세요? 우리 물건들, 뭐 애들 책, 장난감, 옷가지 이런 거 조금 제자리에 갖다 놓잖아요. 제자리에 갖다 놓다라는 동사가 있어요. Put away, put away 이런 동사를 쓰거든요. 그래서 I put away Things 하시면 됩니다. Things는 그냥 이런저런 물건들이에요. 또는 뭐 책을 갖다 놓는다 할 때는 I put away the books 또는 I put away the toys 하셔도 되겠죠? 근데 이렇게 things나 books나 toys가 이렇게 가운데 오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I put things away, I put the books away, I put the toys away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뭐 밖에 나가도 되고 안에 들어와도 되고 상관없다. 이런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이제 물건을 정리했으면 뭘 할까요? 우리 청소기로 밀어야 되겠죠? 아우, 이제는 청소기 없는 삶을 생각할 수도 없어요. 옛날에 어떻게 이렇게 쓸고 닦았나 몰라요, 손으로. 자, 진공청소기를 vacuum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청소기로 밀다도 vacuum 써요. 그래서 I vacuum, 바닥은 the floor 하시면 돼요. 바닥, the floor. I vacuum the floor. 그쵸? I vacuum the floor. 자, 청소기로 다 민 후에는요, 또 우리 벅벅 닦잖아요. 그 대걸레를요, mop. Mop이라고 하거든요. mop은 대걸레도 되고 대걸레질 하다라는 동사도 돼요. 그래서 대걸레질 하다 I mop the floor 하시면 됩니다. I mop the floor 이렇게 해요. 자, 이제 바닥도 다 치웠어요. 아, 근데 정말 말만 해도 제가 지금 너무 힘들거든요. 아유, 아유, 빨래 합시다. 지금 벌써 땀이 나는데 이제 빨래를 해야 되는데 빨래하다라는 동사 하다 써요. 이것도 do, do 하다라는 동사 쓰고요. 빨래는요, laundry, laundry, laundry가 빨래거든요. 근데 우리 집 빨래니까요. 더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빨래를 합니다 할 때 I do the laundry, I do the laundry, I do the laundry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빨래 빨았으면은 건조기 있으시면요, 건조하다 할 때 dry, dry, dry라는 말 쓰시면 돼요. 그래서 I dry the laundry 하시면 돼요. I dry the laundry. 자, 이제 말렸어요. 그러니까 사실 뭐 건조기에서 말리시는 분도 있고 건조대에 넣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러면 hang, 걸다, hang이라는 동사 쓰시면 되고요. I hang the laundry. 예, 거는 대상 the laundry, 빨래니까요. I hang the laundry. 다 말랐으면은 이제 빨래를 개다, 개다 할 때 fold라는 동사를 써요. Fold, fold. 왜 우리 옛날에 폴더폰 했죠? 그러니까 접히잖아요. 그래서 fold가 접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뭐 종이 접다 할 때도 다 접다, fold 쓰시면 돼요. 그래서 I fold the laundry 하시면 됩니다. I fold the laundry. 자, 이제 개는 것까지 끝냈네요. 그쵸? 그러면은 그냥 I put them away. 그것들을 아까 put away가 이제 제자리에 갖다 놓다라고 했죠? 이번엔 제가 빨래들이 아니라 laundry가 아니라 대명사를 썼어요. 근데 대명사는 아까 제가 밖에 나가도 되고 가운데 들어가도 되고 상관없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명사는 그래요. 근데 대명사는요, it, them은요 꼭 반드시 가운데만 들어오시고요. 그래서 나는 그것들을 제자리에 갖다 놓습니다. I put them away 또는 I 하나면 I put it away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사실은 뭐 청소도 청소고 밥도 밥이고 다 좋지만 우리가 맨날 거의 하는 일이 널어놓은 거 정리하는 일이잖아요. 그죠? 뭐 어차피 해야 하는 건 해야 되니까요. 머릿속으로 기억하면서 말로 많이 많이 하시면서요. 우리 한번 같이 해보자고요. 자, 오늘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나중에 또 봬요. See you later.